자, 좌표 평면 위에 마이너스 1,0 점 A가 있고요. 이것과 원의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3,8이고 반지름이 루트 2인 또 원이 이렇게 또 C가 있습니다. 자, Y축 위에 점 P, Y축 위에 점 P가 있고요. 그 다음 원 C 위에 여기 지금 Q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AP 더하기 PQ의 최소값을 구해서 제곱을 해라. 뭐 지금 그런 거죠. 그러니까 최소값 구하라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점 P가 여기 있으면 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AP 더하기 PQ가 될 거고요. 만약에 점 P가 여기 있다라면 이거 더하기 이거가 되겠고, 그쵸? 그 다음 점 P가 여기 있다라면 이거 더하기 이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결국은 어쨌든 Y축에 튕겨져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 점 A든 요 점 Q든 둘 중에 하나를 Y축에 튕겨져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Y축 대칭을 해주시면 되겠다는 거야. 근데 지금 이 Q점은 몰라. 왜? 이 Q점도 지금 움직이고 있는 점이기 때문에 어디인지 지금 알 수가 없는 거죠. P가 지금 어디인지 알 수 없듯이 Q도 지금 정해진 거에 아닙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A를 Y축 대칭 시켜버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오겠죠. 그리고 요걸 이제 A'로 잡아주시게 되면 요건 이제 1,0이 되겠습니다. 뭐 Y축 대칭 뭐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하면 최소가 만들어지겠느냐? 어떻게 하면 최소가 만들어지겠느냐? 예, 요 A'과 점 Q를 직선 연결해 버리시면, 직선 연결하게 되시면은 최소값이 만들어지겠다는 거지. 근데 문제는 뭐야? 이 Q도 지금 정해진 게 아니야. Q가 만약 여기 있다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Q가 만약 여기 있다라면 이렇게 되는 거고, Q가 만약 여기 있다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선이 너무 선 같지가 않네. 어쨌든 뭐 이렇게 되겠다는 거야. 그랬을 때 지금 이 점으로부터 지금 이 원 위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 중에서 가장 짧은 거를 구하여라 라고 이제 문제가 바뀌어버리죠, 지금. 그쵸? 그러면 언제 길이가 제일 짧아질 거냐? 원의 중심을 지나는 보조선, 원의 중심을 지나는 보조선을 그어주시게 되면, 자, 요렇게 그어지게 될 겁니다. 요렇게 해주면은 둘 다 지나나? 안 지나네? 아이, 참. 자, 요렇게 하면 지나나? 이렇게 하면 얼추 지나네요. 그쵸? 그러니까 원의 중심을 지나는 보조선과 이 원이 만나는 점, 요 점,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가장 짧을 거다라는 거죠. 물론 문제에서 최대값을 또 구하라 그랬으면 이 점에서 또 요 점까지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또 최대값이 만들어지는 거죠. 되나요? 그럼 이제 요거 길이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건데 못 구하죠. 근데 구하라잖아. 우리는 이 점을 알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뭘 구할 수 있어? 이거 길이는 구할 수 있어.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는 구할 수 있어. 그치? 그리고 이 원의 반지름을 또 알고 있어. 얼마야? 루트 5네. 그러면 요 길이에서 반지름을 빼내면 요 길이가 구해지겠다라는 거죠. 이거 요렇게 문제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지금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3,8이네. 그럼 요 점으로부터 마이너스 3,8로부터 1,0이죠. 1,0까지의 거리 구해주시게 되면 x끼리 빼서 제곱, y끼리 빼서 제곱, 더해서 루트, 그러면 루트 80. 그러면은 얼마야? 4루트 5 나오나요? 그쵸? 그래서 요거 길이가 4루트 5라는 거야. 근데 요거 길이가 지금 루트 5잖아. 그러면 최소값은 3루트 5가 되겠다는 거죠. 근데 뭐 하래? 제곱하라잖아. 제곱해 주시면은 45. 이렇게 문제 마무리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